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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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커. 우와, <laughs> 우와, 봐봐, 머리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 보여드릴게요. 와, 다낚시 끝판왕입니다. 끝판왕. 이거 1kg 무조건 넘어. 우와, 대박. 보이시죠? 우와. 아, 밑그림인 줄 알았는데 거의 밑그림하고 똑같이 이 정도 크기면. 아, 대구빡빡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루낚TV입니다. 오늘도 문어 낚시 나왔습니다. 현재 중들물입니다. 중들물 여수권입니다. 지금 시간이 보니까 6시, 7시, 7시에다가 수온이 25.6도, 수온이 2도 정도 더 올랐습니다. 오늘도 한번 부지런히 두 태클 가지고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비는 피싱코리아에서 출시한 다낚시 끝판왕 문어 170 베이트입니다. 크레만 A9 더블 핸들. 그리고 한 대는 피싱코리아 똑같은 거예요. 어택블루 티탄 180 베이트입니다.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설명한 와중에 왔어요. 아, 근데 좀 별로 안 큰 것 같은데. 아, 한 마리 왔어요. 아우, 아, 중간치네. 사이즈가 별로 안 큰데. 장비 설명하다 말았는데, 한 대는 어택블루 티탄 180 베이트입니다. 이건 범용대예요. 여러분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팁이 좀 더 부드럽습니다, 이건. 그리고 시오크 130mm 더블 핸들 사용했고, 요 릴이 좀 자연들을 가져왔습니다. 13 피싱. 자연들 저번에 자연들로 두 개 하다 보니까 손을 바꿔서 불편하더라고. 아니, 우핸들 두 개 하니까 자연들 하나 갖고 오고, 오른쪽은 자연들, 왼쪽은 우핸들. 그래야 오른쪽 챔질하고 바로 감고, 왼쪽 챔질하고 바로 감고. 그래.
와, 사이즈 좋다. 우와, 오, 사이즈 좋아. <laughs> 아, 그 사이즈 한 마리 왔습니다. 사이즈가 오늘은 다 사이즈가 작아. 왜 이리 작은 애들만 나오지? 작네 오늘. 아, 안 작다. 그런대로 이정도면. 오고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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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사면타 사면타. 우와, 이것도 크다. 와우, 갑자기 큰 애들 나와보네. 우와, 이것도 커. 우와, 이것도 큽니다. 완전히 감싸안네. 이것도 큽니다. 와, 로드는 비싼 로드는 아닌데, 와, 또 기능이 상당히 좋습니다. 힘도 좋고. 끝판왕 끝내주는데? 제가 문어낚시를 그렇게 많이 해도 이 저가 4만원대 로드인데도 걸렸다. 빼야 되겠다. 일단 이걸 감고 저 반대편으로 가야 돼. 빼려면. 저기 여기 큰 애들 있어 보네. 아, 문어는 아니겠지? 아, 걸리면 저 반대편으로 가서 당기면 빠집니다. 빼볼게요. 빠진가 안 빠진가. 갑자기 문어들이 안 나오다가, 잘 안 나오다가 큰 애들이 갑자기 나와버리는데? 점심 먹으러 나왔나? 아닌가? 아, 문어다, 문어다, 문어다! 문어다, 문어! 아, 문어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통발인가? 문어인 것 같은데? 아, 뜯었어, 뜯어. 우와, 뜯은 것 같습니다. 와, 크다, 이것도. 펌핑 해야 돼. 뜯은 것 같아요. 다 밑걸림이 아니었어. 밑걸림이 아니었어. <laughs> 반대로 오니까, 땡기니까 빠졌습니다. 아, 크다, 이거. 엄청 큰데? 우와, 크다, 문어다. <gasps> 우와, 크다. 야! 대문어, 대물문어.
1kg짜리, 1kg짜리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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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커! 우와! <laughs> 우와! 봐봐, 머리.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 어마어마해. 보여드릴게요. 와, 다낚시 끝판왕입니다. 끝판왕. 이거 1kg 무조건 넘어. 우와, 대박. 보이시죠? 우와. 아, 밑그림인 줄 알았는데 거의 밑그림하고 똑같이 이 정도 크기면. 아, 야, 대극박박. <laughs> 왕건이 하나 먹었다. 왕건이, 왕건이. 좀 잡놈들 위주로 마리수도 좀 떨어졌는데, 와, 갑자기 또 여기서 큰 애들이 나와봅니다. 역시 반대편으로 당기면 됩니다. 반대편에도 혹시나 문어일까 했는데 문어였습니다. 또 온 거 아니야? 또 왔네. 아, 또 왔네. 우와. 아, 이야, 이야. 이것도 <laughs> 엄청 잘 나온다, 갑자기. 합사는 전곡 합사 1.5 쓰고 있습니다. 국방색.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거든요. 디퍼 탐계 보면 제가 다녔던 곳이고, 지금 9시 58분, 수온이 많이 올라가서 26.6도. 지금 수심은 약 6.97m 정도 됩니다. 여기가 물이 뒤로 빨리 나가니까 지금 가이드 1탄만 키고 당겨 볼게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문어 낚시는 직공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운영한 것보다 한 45도 정도로 해서 라인을 그렇게 텐션해서 끄는 게 좋습니다. 물론 각도가 <clears throat> 완만할수록 걸림이 더 있을 수는 있지만, 내가 해본 경험으로선 직공으로 뚝뚝뚝 찍은 것보다 45도로 해가지고 찍는 게 말 안 듣네. 아, 잘, 나왔다, 왔다, 왔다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늘 채비는 제가 자작한 채비만 사용했습니다. 이거 제가 유튜브에 해놓은 거, 지난번에 올려줬던 그 자작 채비입니다. 오늘 두 개 다 이것만 썼어요. 오늘도 뽕돌 20호 쓰면 20호. 색동애기 하나, 고추장 하나.
아, 크다. 아, 안 크다? 놔두니까 무릎도 놔두니까 바람이 부니까 활성도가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액션을 좀 재야지. 달달달달달달달달 떨고 놔두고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하고 놔두고 좀 기다렸다 딱 들어봐야 돼. 묵직하면 무조건 챔질. 막 라인 풀어줬다가 또 당겼다가 감았다가 풀어줬다가 이거 잘 조절하셔야 돼요. 왔다! 맞습니다. 역시 달달달달해서 놔두니까 옵니다. 오, 사이즈 크다. <gasps> 우와, 딱 엄청 컸는데 영상에는 안 보였는데 여기 수면 위까지 올라왔거든요. 와, 딱 <laughs> 거의 키로급에 가까워. <laughs> 와, 딱 느낌이 와. 감아보면 엄청 버거운 건데. 아이고. 아, 걸렸다냐? 아, 밧줄 걸려붙네. 아, 또 음악이다, 음악. 안 부러져. 와, 안 부러져. 음악이 음악. 낚싯대 안 부러져. 안 부러지죠. 와, 우와, 뭐 이리 무거워. 뭐냐. 어망줄. 아, 저 밑에 어망줄인데. 안 되겠다, 안 돼. 통발, 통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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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발 올려볼게요. 우와, 이거 통발도 올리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끊어졌다, 씨. 아, 통발 올렸으면 통발에 고기라도 한 마리 있었을 건데. 에이씨, 아까워. 통발 다 올라왔는데, 제가 밀려가 보니까. 아, 힘들어. 와, 낚싯대 대박입니다. 안 불러지고. 아, 올라왔다. 밑걸림이 아니었어요. 밑걸림이냐고 반대편 가갖고 뺄라겠더만 문어였네. 그러니까 밑걸림이 문어, <laughs> 문어, 대부분 문어야, 문어. 와, 막 밑걸림이 문어라니까. <laughs> 반대편 와서 당기니까 올라왔네. 또 사이즈 좋은 놈. 오늘 제가 사용한 벨리는 익스트림 피싱 임팩트 240 카모 모델입니다. 카모. 그리고 가이드 모터는 하이버 54파운드. 그 배터리는 JB 파워텍 GMS 100A 리튬 이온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처프 플러스, 아니 처프 플러스 2 탐기 화면 했고, 오늘 제가 로드는 두 대를 사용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낚시 끝판왕, 이걸로 대부분 많이 잡았고, 이것은 직접 운영하는 낚싯대고, 이제 거치해 놓은 것은 어택블루 티탄 180. 이 로드가 더 빳빳해요. 힘이 더 좋아. 이 로드보다는 힘은 더 빳빳하고, 요건 좀 부드럽고, 요건 광어도 잡을 수 있어요. 요건 문어 전용이고, 뭐 심해 갑오징어 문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힘이 혈힘이 엄청 좋습니다. 크레만 A9. 합사는 전곡 합사 1.5, 전곡 합사 1.5입니다. 국방색 두 개 다 국방색 감았어요. 합사 1.5만 감아도 충분하네요. 뭐 2호 감아도 되고, 근데 3호는 너무 두껍고. 문어 시즌을 맞이하여 지금 몇 번 왔는데 올 때마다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조과는 이따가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벨리 접고 나서 그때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비는 제가 자작 채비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그걸로 대부분 써가지고 썼는데 다 썼어요. 다 쓰고 이제 <laughs> 이렇게 기성품 쓰고 있습니다. 예비로. 봉돌은 20호, 에기는 2개 달았습니다. 에기는 뭐 색상 가리지 않고 잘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주로 사용한 색상은 왕눈이, 그 색동하고 고추장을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 진심 수평 에기도 사용했고 몇 가지 사용을 해봤습니다. 끌림이 많다 보니까 비싼 에기를 못 쓰겠어요.
자, 조금만 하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철수하기 전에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사이즈 좋습니다. 철수하기 전에 한 마리 더 했어요. 와, 아까 그놈인가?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뜰채를 떠야 돼. 뜰채를 떠야 되겠다. 크다, 크다, 크다. 우와, 우와. <laughs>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. 오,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어. 사이즈 좋습니다. 아, 이놈을 마지막으로 <laughs> 철수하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 아, 좋아. 자, 오늘 조과입니다.